자, 오늘은 평행선과 닮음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, 이제 첫 번째 주제는 뭐냐면 우리가 삼각형에서 밑변과 평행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각 삼각형의 변의 길이를 삼각형의 이제 닮음 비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자는 얘기입니다. 자, 그게 무슨 말이냐? 요 아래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죠. 요 밑변 비씨에 이렇게 평행한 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요 교점을 디에프라고 하고, 요 디에프와 비씨는 서로 평행하죠. 자, 평행하면 동위각의 크기, 요 각 B와 요 각 에이디에프의 크기는 같고, 요 각 C와 에이에프디의 크기는 서로 같겠죠. 자, 우리가 요 그림을 두 번 더 써먹을 겁니다. 자, 복사를 해보도록 하죠. 자, 우선 첫 번째 그림에서 우리가 닮음인 두 삼각형 찾을 수 있을까요? 요 삼각형 에이비씨, 큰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요 에이디에프, 두 삼각형은 에이에이 닮음을 이루고 있죠. 요 각 A는 또 공통각으로 서로 갖고 있네요. 두 삼각형이 닮음이라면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는 일정하겠죠. 자, 따라서 요 에이비 대 요 에이디, 자, 그 다음에 에이씨 대 에이에프, 그 다음에 비씨 대 디에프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는 서로 일정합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는 요 그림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. 자, 요 밑에다 한번 적어보죠. 에이비 대 에이디, 에이씨 대 에이에프는 서로 같다. 자, 비씨 대 디에프도 서로 같다. 자, 이제 두 번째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 보조선이 좀 필요한데, 요 점 D에서 요 에이씨의 이제 평행한 선분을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요 놈과 요 에이씨는 서로 평행하고, 자, 요 비씨의 교점을 E라고 한번 해보죠. 요 두 놈이 평행하기 때문에 동위각으로서 디이비의 크기, 자, 요 놈도 X로 서로 같을 겁니다. 자, 닮음인 삼각형 두 개가 보이시나요? 자, 요 놈 디비이, 요 에이디에프가 서로 에이에이 닮음이죠. 에이디에프와 디비이는 서로 에이에이 닮음. 자, 그러면 대응 변의 길이의 비는 일정하겠죠. 요 에이디 대 디비는 요 에이에프 대 디이. 자, 맞죠? 자, 그런데 여기서 사각형 디이씨에프는 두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이제 평행사변형이 되겠죠. 사각형 디이씨에프, 요 놈은 평행사변형. 자, 따라서 우리 디이는 대변 요 에프씨의 길이와 서로 같게 되는 겁니다. 우리가 처음 닮은 비를 보면 요 에이디 대 디비, 에이에프 대 디이가 서로 같았는데 요 디이는 요 에프씨랑 같기 때문에 에이에프 대 에프씨, 자, 요렇게 바꿔도 상관없겠죠. 따라서 에이에프 대 에프씨, 자, 요 놈이 닮은 비가 서로 같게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는 지워도 상관없겠죠. 자, 이해되셨죠? 자, 요 그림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. 에이디 대 디비는 에이에프 대 에프씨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림을 보도록 하죠. 자, 얘도 두 번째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조선을 똑같이 그려보도록 할게요. D에서 에이씨의 평행한 보조선. 여기도 역시 동위각으로서 X, 요 점은 E. 자, 여기도 닮음인 삼각형이 보이는데, 자, 우선은 디비이랑 제일 큰 삼각형 에이비씨를 서로 비교할 거예요. 이렇게 에이비씨. 자, 삼각형 에이비씨와 디비이 서로 역시 에이에이 닮음입니다. 대응변을 비교해 보도록 하죠. 요 에이비 대 디비는 여기 에이씨 대 디이. 자, 두 번째 그림과 마찬가지로 디이의 길이는 요 에프씨의 길이와 같기 때문에 에이씨 대 에프씨로 표현해도 되죠. 요 디이는 지워보도록 하죠. 자, 우리는 요 그림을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. 자, 다시 정리하면 에이비 대 디비는 에이씨 대 에프씨와 서로 같다. 그림이 꽤 복잡해 보이지만 이제 닮음인 삼각형을 찾아서 이제 대응변의 길이의 비를 그림으로 익숙하게 만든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적용하는 게 요 평행선과 삼각형에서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팁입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일 번과 이 번에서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우선 삼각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요런 삼각형이 있을 때, 자, 요놈 대 요놈을 우리가 밑변의 비, 요놈 대 요놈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요 밑변의 길이의 비는 요 첫 번째 그림에서만 적용 가능한 겁니다. 얘는 X입니다. X. 첫 번째 그림처럼 에이비 대 에이디는 요 비씨 대 디에프, 밑변의 길이의 비를 적용하려면 요 첫 번째 그림으로 닮은 비를 적용해야 된다라는 것. 자, 요렇게 적어 놓아 보도록 하죠. 밑변의 길이의 비 적용하는 그림. 자, 요렇게 두 번째 그림에서 밑변의 길이의 비를 적용해서는 절대로 자, 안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네 번째 그림을 살펴볼 텐데, 여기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비에이의 연장선을 긋고 또 씨에이에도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보도록 하죠. 자, 그 다음에 비씨의 역시 평행한 선분, 요 놈을 디이라고 하고 요 D와 비씨는 서로 이제 평행합니다. 자, 두 선분이 평행하기 때문에 이제 엇각으로서 요 각 B의 크기와 요 각 E의 크기는 서로 같고 요 각 C와 각 D의 크기는 서로 같겠네요. 자, 요 그림을 한 번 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기도 닮음인 삼각형 보이시죠? 요 삼각형 에이비씨와 에이이디 역시 에이에이 닮음. 자, 그러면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같기 때문에 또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죠. 요 에이비 대 요 에이이, 자, 그 다음에 에이씨 대 에이디, 자, 비씨 대 디이의 길이의 비는 서로 같다. 에이비 대 에이이, 에이씨 대 에이디, 비씨 대 디이. 자, 요렇게 표현할 수 있죠. 이런 삼각형의 닮음을 뭐 나비 넥타이 닮음 또는 모래시계 닮음, 뭐 요렇게 표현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요놈도 살짝 보조선을 그어 볼 텐데, 요 D를 지나고 요 비이와 평행한 선을 한번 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비씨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이 이렇게 있겠죠. 자, 요 놈을 F라 하면 요 디에프와 요 B는 서로 이렇게 평행합니다. 요 각 디에프비, 자, 요 놈은 동위각으로서 이렇게 X가 되겠죠. 자, 여기서도 닮음인 삼각형이 보이셔야 되는데 조금 복잡하죠. 에이이디, 자, 요 삼각형이랑 제일 큰 삼각형 요 디에프씨, 자, 요 두 삼각형이 서로 닮음인 게 보이셔야 돼요. 역시 에이에이 닮음입니다. 자, 삼각형 디에프씨와 에이이디는 서로 닮음 에이에이. 그림으로 살펴보도록 하죠. 요 디에프랑 에이이가 서로 닮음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디씨랑 디에이가 서로 닮음이죠. 자, 그림이 복잡하지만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런데 요 사각형 디에프비이, 자, 요 놈은 두 쌍의 대변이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얘는 이제 평행사변형이에요. 평행사변형이면 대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요 디에프의 길이와 요 비이의 길이는 서로 같겠죠. 따라서 요 디에프 대신에 이 비이를 대응변으로 써도 상관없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디에프를 지워보도록 하죠. 자, 조금 그림이 복잡하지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디씨 대 디에이. 자, 요 놈은 디에프 대 에이이였죠. 자, 그런데 요 디에프의 길이는 비이의 길이와 같기 때문에 요 디에프 대신에 비이 대 에이이. 자, 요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곧 디씨 대 디에이는 비이 대 에이이. 자, 그림으로 익숙해져야 되겠죠. 디씨 대 디에이는 비이 대 에이이. 자, 그림이 꽤 복잡하지만 우리가 기본 원리를 잊지 않으시면 돼요. 평행선을 그었을 때 만들어지는 닮음인 두 삼각형을 찾아서 두 삼각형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서로 같도록 그림으로 접근한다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게 여러분들 관련 문제들을 풀 수 있을 겁니다.
자, 특히 주의해야 될 거, 요 첫 번째 그림과 두 번째 그림에서 요 밑변의 길이의 비는 요 두 번째 그림으로 적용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, 요 첫 번째 그림으로 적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 각의 이등분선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.